포레스트버거.
호호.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고급스러운 맛이 나.
아, 식당 해라. 아, 고든램지 come to Korea, call me.
네, 송슐랭 가이드 송님 여러분, 송 송셰미형입니다. 오늘 송셰비할 컨텐츠는요, 아주 즉흥적으로 찍는 컨텐츠고요. 정말 우연히 피디님들께서 고든램지 버거에 갔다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시키는 바람에 두 개를 남겨서 갖고 오셨다 그래요. 그래서 바로 고든램지 버거 몰카 투 하자. 저번에는 고든램지 버거를 만들어서 진짜 고든램지 버거라고 속이는 동혁이 몰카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반대로 햄자랄 바비를 섭외를 했는데요. 바비는 진짜 고든램지 버거를 먹는 줄 알고 오지만 고기를 구울 거예요. 냄새를 이제 풀풀 풍기고, 아, 바비야 미안하다, 이거 사실은 내가 만든 거다 하고 진짜 고든램지 버거를 먹여봤을 때 과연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Let's get it! 최대한 뭔가 내가 만든 것 같은 느낌을 줄게요. 이런 재료들 이렇게 어지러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일단 바비가 오기 전에 고기 냄새를 풀풀 풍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크, 맛있겠다. 그 친구가 햄버거를 너무 좋아해서 웬만한 수제버거는 다 먹어봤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도 고든램지 버거는 제가 물어보니까 그게 뭐야? 라고 하더라고요. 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좀 냄새 좀 이렇게 퍼트려 놔야 돼. 오, 고기 냄새. 오! 자, 디테일하게. 일로 와보세요, 여러분. 음, 맛있다. 바비 한 명을 속이기 위해 고기 회식도 합니다. 좀 식었네. 요거부터 데울까? 됐어, 됐어. 오케이. 아, 이것도 빼겠어, 그냥. 이거 있으면 또 진짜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둔갑. 진짜 맛있겠다. 근데 내 거랑 다르네. 야, 진짜 미국 버거 느낌 난다. 됐어, 됐어, 됐어. 우와, 대박이다 진짜. 비주얼. 긴장이 되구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지금 오래 기다렸습니다. 햄버거가 식어서 일단 한번 좀 데워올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예.
자, 송슐랭 가이드 성님 여러분, 송 송셰미형입니다.
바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요, 송든램지 버거 먹어보기! 박수!
근데 왜 송등램지예요?
바비야, 미안하다.
왜, 왜? 나한테 사기했니?
좀 이상한 게 안 보이니?
이, 뭐, 뭐 안 보이는데, 왜?
전체적으로 좀 봐봐. 냄새.
오, 요, 요, 요. 누가 만들었네. 햄버거를 만들었나 보다.
고든램지 버거 레시피 구십 퍼센트를 똑같이 만든 송든램지 버거입니다.
왜 나한테 사기했어?
<laughs> 그지?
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어. 어, 왜 근데 구십 퍼센트야? 왜 십 퍼센트는 어디 있어?
백 퍼센트를 어떻게 따라해? 사진이나 음. 영상 자료 보고 따라한 거죠. 좀만 데워올게요.
예.
왜냐면 너가 너무 늦게 왔어.
아, 미안해, 미안해. 아이, 맛있겠다.
맛있겠지? 그러니까 바비가 또 이제 햄자랄이잖아요? 오늘 냉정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좋아해요, 네. 송슐랭이 처음 출연하지 않아요, 저?
아닌데? 처음인가? 처음이야?
송슐랭 처음 왔어.
어, 왜 몰랐지? 너 나온 거 같지 왜?
너가 안 불러줬으니까 못 나왔지, 뭐.
진짜?
어.
다른 애들은 다 나왔을걸 아마?
다행이다. 오늘 너가 좋아하는 컨텐츠라 저의 부름에 응해주신 바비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어, 되게 맛있겠다. 근데 아, 먹어봤어 너는?
한 세 번 만들었어요.
아, 애들 먹는 건 봤어.
근데 왜 의심을 안 했어?
아, 나는 진짜를 먹는 건가?
<laughs> 진짜로 어떻게 구해요? 잠실에서 갖고 와야 돼요.
눌러야 된다며.
잠실에서. 맞아.
그래가지고 왔는데.
내가 더 맛있는 버거를 먹여줄게.
알았어. 애들은 뭐래?
아, 동혁이는 진짜 맛있게 먹었지. 근데 살짝 미안한 게 동혁이가 먹은 거보다 훨씬 업그레이드가 됐거든.
아, 아, 진짜?
음, 반씩 쪼개서 먹을 건데요.
네.
이제 오른쪽 편에 있는 이 버거 이름은 고든램지 시그니처 버거 헬스키친 버거예요. 옆에 있는 거는 포레스트버거. 편안하게 리뷰해 주시면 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음, 고든램지보다 맛있겠다, 야.
단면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오. 오.
음.
와, 너무 맛있다. 와, 이래서 수제버거 먹는구나. 향이 미쳤다. 치즈도 너무 맛있다. 와.
이 아보카도도 내가 음. 일주일 전부터 후숙해 놓은 거야.
어쩐지 냄새가, 와, 너무 맛있는데?
알지?
송근램지가 잘하시는군요.
네.
이건 뭐예요?
할라피뇨.
아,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또.
할라피뇨예요. 이런. 네. 오늘 이거를 위해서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세요? 여기 들어간 토마토 있어. 오븐 드라이를 해서 다섯 시간 동안 오븐 드라이를 한 거예요.
음? 야, 진짜 이게 말이 안 돼? 고기도 너무 맛있다. 음, 야, 고기를 너무 잘했다. 너는 양식을 더 잘하는구나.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음.
난 살짝 걱정했는데 자극적이지가 않아.
아, 너무 맛있어. 빨리 이것도 먹고 싶다.
음, 번도 내가 만든 거예요.
번을 어떻게 만들어?
아, 밀가루 반죽해가지고.
어, 뻥치지 마.
줘서. 근데 동혁이가 먹은 번, 이거, 이거 수제번이야.
뻥치지 마. 진짜.
어디 시중에서 파는 번 같니? 너 봐봐. 노하우.
진짜로? 와, 대박.
맛있지?
음.
그리고 두 번째 버거, 포레스트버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레스트버거.
음. 달걀이군요.
그리고 일부러 고기의 질감을 위해서 제가 많이 다지지 않았어요.
음.
네, 드셔보세요 한번.
음. 네. 아, 고생했다. 진한이 형은 이걸 발로 차고 간 거야?
그치.
와.
솔직히 비싼 거 다 들어갔어. 아보카도 들어갔지.
이건 진짜 고급 레스토랑에서 팔아도 될 것 같아. 호텔에서.
아, 진짜로?
응.
음.
막 호텔 가가지고 막 삼만 원에 팔아도 다 먹을 것 같은데?
진짜? 오. 음.
맛있어요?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먹어봐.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
음.
내가 이거 잘했다. 버섯 너무 잘했다 내가.
어, 기대되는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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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게 진짜 숲에 있는 거 같네. 너무 좋아, 냄새가. 요리 진짜 잘한다. 와, 너무 맛있다. 야, 식당 해라, 식당 진짜. 와, 대박. 너무 담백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yunhyeong이랑 친구가 아닌 게 좀 슬픕니다. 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 와.
근데 고든램지 햄버거도 먹고 싶긴 하다.
어, 근데 이거보다 맛있을까?
그 정도야?
어, 너무 맛있는데?
근데 진짜 고든램지 버거인데 너가 이런 리액션을 하면은 고든램지가 좋아하겠다.
그렇겠지.
<laughs>
음. 근데 이, 와, 너무 맛있는데?
식어서 다시 데워가지고 맛이 좀 더 많이 떨어졌어. 그거보다 훨씬 맛있는데 원래.
음. 어머니 아버지도 이거 해드려라.
그 정도야?
음.
바비가 내 음식 먹고 이런 반응을 보인 게 딱 두 번째예요.
음.
타코.
아, 타코, 타코.
타코. 타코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음. 음, 타코보다 이거 맛있네?
진짜?
음. 이거 너무 고급스러워.
스테이크 먹는 느낌 들어요.
음, 음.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고급스러운 맛이 나네요.
음. 음.
밥을 안 먹고 왔어요?
음.
그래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거야.
아, 아니, 아니야. 나 수제버거 원래 안 좋아하거든? 인스턴트 좋아하지. 너무 맛있네? 너 요리 진짜 잘한다.
감사합니다.
음, 너무 마음에 드네? 음. 음, 신기하네.
이거 잠깐만.
음. 음, 맛있어. 음. 음, 음.
바비씨.
네. 음, 음.
바비씨.
예. 나 뭐 있냐, 뭐야. <laughs>
자, 지금까지 바비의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오늘 저희가 먹어본 고든램지 버거는 정말로 고든램지 버거가 맞았습니다. 야, 너무 칭찬을 해서 내가 살짝 민망해지잖아.
음, 너무 맛있다. <laughs>
원래는 가져올 수가 없어요.
음, 음.
가져올 수가 없는데 이제 피디님이 먹으러 갔다가 남겨서 싸갖고 오신 거야.
음.
그래서 먹을 기회가 생긴 거예요.
음.
어때요? 이렇게 속아본 게?
저건 뭐야? 그럼 저건 세트해 놓은 거야, 그러면? 일부러?
너 세팅해놓은 거지.
나 속이려고?
너 속이려고 고기도 구웠어. 내가 만든 것처럼.
아, 진짜?
그래도 오늘 정말로 고든램지 버거를 먹어보셨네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고든램지 니값 제대로 하네요, 진짜. 와, 너무 맛있네요.
어, 진짜 좋아한다.
너무 맛있네? <laughs>
이게 진짜 내가 만들었다면 진짜 칭찬해줄 만한.
아, 너무, 나 깜짝 놀랐어. 아, 나는 너한테 투자하려고 그랬지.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진짜 아쉬운 게 음. 원래는 더 맛있었을 거야. 근데 식어서 내가 데워서
음. 이거랑 저번에 만드신 거랑 얼마나 약간 비슷해요?
한 뭐 한 십오 퍼센트?
<laughs>
제가 일단 이걸 안 먹어보고 만들었고 사진만 보고 만들었기 때문에 한 십오 퍼센트 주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먹어봤잖아요. 다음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너 거 먹어보고 싶다, 나중에.
최대한 비슷한 싱크로율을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했네요.
너무 맛있네.
행복했나요?
어, 너무 행복한데? 하루를 너무 행복하게 시작하는데?
고든 램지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세요.
예. 아, 여보, 아, 고든 램지, come to Korea, call me.
영어로.
아, make me hamburger. I love you. <laughs>
자, 오늘 영상도 재밌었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아, 깜빡 속았네.
여기 고든램지 써있잖아.
아, 뭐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했구나. 그래서 내가 이거 입만 닦고 이랬는데. <laughs> 아.